안녕하세요, 이루미 여러분, 오드림이에요. 오늘은 제가 두림이 면접을 보고 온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간호사 취업 면접썰 그리고 꿀팁을 모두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면접 분위기부터 질문 유형, 실수했던 포인트들까지 면접을 앞두고 불안한 이루미님들을 위해서 오드림이 싹 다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면접장 분위기 궁금하시죠? 보통은 일 대 다, 뭐 이 대 다, 많게는 여섯 명에서 여덟 명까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어, 분위기는요, 병원마다 다르지만 간호부장님과 간호팀장님들이 계셔가지고 생각보다 진짜 차분하고 부드러운 편입니다. 게다가 꼭 한 분쯤은 살짝 웃으면서 <laughs> 호응해주시는 면접관님이 계시거든요. 너무 떨리면 그분 위주로 보면서 말하세요. 그럼 어느 순간 마음이 조금 풀려 있을걸요? 그리고 면접 복장 이야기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죠. 요즘은 딱딱한 정장 꼭 아니어도 됩니다. 뭐 대부분 세미 정장이나 비즈니스 캐주얼 권장하는 곳이 많고요. 심지어 자율 복장인 병원도 있는 추세예요. 중요한 거는 면접 공지사항에 나온 복장 기준을 맞추는 거고요. 깔끔하고 단정하게, 그게 포인트입니다. 아, 그리고 머리 스타일 고민 중이신 이루미님들 손? <laughs> 특히 여자 이루미님들이라면은 어피를 해야 하나? 이게 고민되시죠? 머리 올리는 거. 어, 두리미가 갔던 병원들 기준으로 어피 비율이 많아야 한 오십 대 오십 정도였다고 해요. 생각보다는 많지 않아요. 간혹 앞머리 넘기기 애매하신 분들 있죠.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단정한 스타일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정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만 보인다면 괜찮아요. 이제 실제 면접 질문 유형을 말씀드릴 건데요. 두리미가 받았던 질문들 중에서 기억에 남는 실제 질문들 유형에 따라 정리해 봤는데요. 일단은 아이스 브레이킹 질문을 좀 봐보면은 밥 먹었어요? 많이 긴장되나요? 오늘 면접 온 병원 분위기는 어때요? 어, 자기소개서 보니까 뭐라고 썼던데 이건 무슨 뜻이에요? 요런 질문들은요, 진짜 면접관 분들이 긴장 푸시라고 툭툭 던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아, 네, 먹고 왔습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은, 어, 너무 밋밋하잖아요. 어필할 기회 슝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침밥 두 공기나 먹고 왔습니다. 아니면 오랫동안 입사하고 싶었던 병원이라서 긴장되긴 하지만 준비한 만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요렇게 나의 매력, 그리고 진심, 열정 한 번에 뿜어주면요. 어, 그냥 지나가는 질문도 어? 이 친구 괜찮네? 요런 인상 팍 심어줄 수 있다는 거죠. 이루미님들도 아이스 브레이킹 질문 절대 그냥 넘기지 않고 나만의 포인트 하나씩 준비해두기 잊지 말아요. 그 다음에는 상황 질문인데요. 아이브이 라인에서 약이 샜다는 걸 나중에 알았어요. 어떻게 대처하실 건가요? 환자의 정규 혈액 검사가 누락된 걸 알았어요. 어떻게 대처하실 건가요? 바쁜 상황에 보호자가 반복적으로 같은 걸 물을 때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뭐 이런 상황 질문들은요, 사실 정답이 음, 뭐 딱 하나 이렇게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침착한 태도와 논리적이고 유연한 대처, 환자 중심 사고. 예를 들어서 약이 샜을 때, 어? 큰일 났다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먼저 환자의 활력 징후, 피부 상태를 확인한 후 담당 선생님께 노티합니다. 약물로 인해 오염된 부분을 정리하고 처방에 따라서 필요한 만큼 재투약하겠습니다. 혈관이 막힌 게 약물 누출의 원인이었다면 양해를 구한 뒤에 새로운 라인을 확보할 것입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면은 오, 이 친구 일이 터졌을 때 침착하게 잘 처리하겠네? 이런 인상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루미 여러분, 무조건 정답을 외우기보다는 스스로 우선순위를 정돈해보는 연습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스트레스 질문인데요. 요즘 병원들이 많이 보는 포인트입니다. 살면서 본인이 가장 힘들었던 상황과 대처 방법은? 뭐 최근에 가장 스트레스 받았던 순간은? 평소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은? 뭐 이런 건데요. 요즘은요, 병원들이 특히 스트레스 관련한 질문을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간호사 일이 힘들고 정신없고 빠르게 돌아가는 현장이잖아요. 특히 신규 간호사 퇴사율이 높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일하다가 힘든 일이 생기면 어떻게 풀까? 멘탈은 단단할까? 이런 걸 슬쩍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루미 여러분, 답변할 때 너무 대단한 무언가를 보여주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중요한 건 나는 힘들 때 감정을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다시 회복하는지 진짜 나의 경험들을 들어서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는 경험 질문인데요. 어, 실습 중에 닮고 싶지 않았던 간호사 유형은? 간호학과 다니면서 좋았던 점, 힘들었던 점은? 뭐 심전도에서 관찰했던 비정상 리듬 종류 설명해 보세요. 이런 질문인데요. 이건 실제 경험을 묻는 질문이라서 아, 그때 뭐였더라? 하면서 머리가 하얘지기 쉬워요. 그래서 제가 진짜 추천하는 거는요. 일기 쓰듯 실습 일지 쓰듯 기억에 남는 환자나 선생님 경험을 기록해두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살짝 지식까지 덧붙이면은요. 면접 때 꺼내 쓰기 딱이에요. 이루미님들, 실습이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면접 답변을 위한 보물창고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는 가치관 질문인데요. 왜 간호사가 되고 싶었어요? 간호사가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은? 간호사가 되고 난 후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가치관 질문은요. 면접 전에 혼자 조용한 카페나 도서관에서 한 번쯤 음, 나는 왜 간호사를 하려는 걸까? 내가 생각하는 좋은 간호사는 어떤 사람이지? 하고 스스로한테 질문해보는 연습이 꼭 필요해요.
막연했던 생각도 글로 써보면 중심이 보이고 말로 꺼낼 준비가 딱 되거든요. 물론 정답은 없지만 내가 어떤 간호사로 살고 싶은지 그 방향성만큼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는 가장 당황했던 질문을 하나 풀어드릴 건데요. 두리미가 실무 면접에서 구획증후군 환자에게 족배동맥을 촉지하겠다라고 했더니 면접관이 바로 족배동맥의 해부학적 위치는요? 이렇게 꼬리 질문을 받았대요. 그래서 두리미는 어, 발등이요 라고 했는데 또 바로 발등 어디죠? 라고 질문하셔가지고 두리미는 그 자리에서 완전 멘붕, 당황해서 잘 모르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물론 정답은 정경골 동맥의 연장선으로 첫 번째, 두 번째 발가락 사이 발등 부위입니다. 라고 교과서에 나와 있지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싶긴 하네요. 물론 이런 기초적인 지식은 상황별 어, 질문으로 위장해서 나오니까 기본간호학 복습도 꼭 해두시고요. 모르시겠으면 솔직하게 모르겠다고 공부하겠다고 <laughs> 수긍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직무 면접 같은 경우는 병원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로는 케이스 제공형, 그러니까 시나리오 기반인 거죠. 보통 성인 간호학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요. 계통별로 자주 나오는 간호진단이랑 중재만 정리해도 대비가 가능해요. 모르는 질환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계통만 파악하면은 간호진단은 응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씨오피디가 뭔지 모르더라도 호흡 관련한 증상을 보이면 비효율적 호흡 양상, 비효과적 기도 청결, 가스 교환 장애 등으로 풀어대면은 오케이, 이런 거죠. 두 번째 유형은 단답형 문답식인데요. 질환이나 중재 관련해서 간단한 문답만 오가는 면접도 있어요. 이거는 학교 공부만 성실히 했다면 면접 대비용 자료 한두 권 정도만 꼼꼼히 봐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어, 인성 면접의 팁은요, 외우지 않는 건데요. 예상 질문들은 전부 다 외워야 하나요? 라고 묻는 이루미님들 많죠. 근데 어차피 아무리 많이 외워도 외운 질문은 안 나오고 오히려 뭐였지? 하고 외우려다가 머릿속이 꼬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기소개, 지원동기, 장단점만 외우기. 특히 자기소개서 변형 질문이 많아서 여러 버전으로 준비해두면 좋아요. 지원동기 verse 아니면 희망부서 verse. 그리고 가치관 질문은요, 사전에 키워드로만 정리를 해두는 거예요. 간호사 덕목, 뭐 공감, 책임감 이렇게요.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먼저 정의해 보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왜, 또 어떤 간호사가 되고 싶은가 이런 거죠.
그리고 내가 했던 행동이나 인상 깊었던 경험들 정리하기. 어, 한 가지 경험이어도 여러 질문에 돌려막기를 할 수 있으니까요. 미리 정리해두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 질문 이십 개씩 즉석 답변 연습해보는 거예요. 예상치 못한 질문에 답변하는 순발력 훈련이거든요. 이루미 여러분, 면접 준비 부담되고 막막하죠. 하지만 오늘 영상으로 뭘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감은 조금은 잡혔기를 바래요. 취업은 결국 나라는 사람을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진심이 통하는 순간 반드시 와요. 우리 하나하나 준비하면서 함께 성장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콘텐츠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안녕!